정시의 가장 큰 특징은 지금 구월달 모의고사를 봤음에도 불구하고 반수생 정도 라인에 들어가 있는 학생들이 거의 한 칠천 명 정도 되는 학생이 실제로 그 평가원의 성적이 안 나오는 상태로 들어와 있단 말이에요. 저희가 흔히 말하는 그 핵잠수함 같은 학생들인데 마지막에 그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쏘는 날은 십일월 십삼일이에요.
네, 수능 날.
그날 그 친구들의 실제 모습 보여줄 거기 때문에 예, 그런 면에 대한 꼭 반드시 긴장해서 공부를 열심히 하셔야 되고, 일단은 정보가 정확하지 않다는 거고요.
때문에 올해. 음, 네.
그 다음에 이 사탐으로 돌아간 케이스가 거의 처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
그렇죠. 이렇게 많이 들어온 건 사실 처음이죠.
예. 작년도 같은 경우 사탐으로 들어왔던 친구들이 보통 이과에서 사 등급 때 이후에 나왔던 친구들이 과탐 이 과목으로 돌리는 게 부담됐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돌린 케이스가 많았다면, 올해 같은 경우는 그렇죠.
아예 시작부터.
과탐에서 뭐 이 등급 때 받았던 친구들이 삼월 달에 바로 사회문화를 바꾼 케이스가 너무나게 나타났기 때문에 그런 내용들의 경험이 없었다는 거예요.
음.
그렇다고 했을 때 이거를 처음 데이터가 변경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 데이터 변경에 대한 내용과 이후에 진행되는 상황들에 대해서 조금 더 관심을 가지고 보셔야 된다.